네, 오늘 이야기해볼 영화는 2021년 4월 28일에 개봉한 영화 비와 당신의 이야기입니다. 뚜렷한 꿈도 목표도 없이 지루한 삼수 생활을 이어가던 영호는 오랫동안 간직해온 기억 속 친구 소연을 떠올리고 무작정 편지를 보내게 됩니다. 자신의 꿈은 찾지 못한 채 엄마와 함께 오래된 책방을 운영하는 소희는 언니 소연에게 도착한 영호의 편지를 받게 됩니다. 오랜 지병으로 말도 움직이지도 못하는 언니를 대신해서 소희는 영호의 편지에 답장을 합니다. 그리고 질문하지 않기, 만나자고 하기 없기, 그리고 찾아오지 않기라는 규칙을 정한 채로 두 사람은 편지를 이어나가기 시작합니다. 우연히 시작된 편지는 무채색이던 두 사람의 일상을 설렘과 기다림으로 물들이기 시작하고 영호는 12월 31일 비가 오면 만나자는 가능성이 낮은 제안을 하게 됩니다. 기다림에 관한 이야기, 영화 비와 당신의 이야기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이어서 황 대리님.
네, 황대리의 기본 정보 되겠습니다. 비와 당신의 이야기, Waiting for Rain, 비를 기다린다는 겁니다. 2020년도에 제작이 됐고 올해 개봉을 했습니다. 러닝타임은 117분입니다. 4월 28일에 개봉을 했습니다. 연출은 조진모 감독님이십니다. 2011년 수상한 고객들이라는 영화로 데뷔를 하셨고 105만 명이 관람을 했습니다. 2016년도에 메이킹 패밀리라는 한중합작 영화를 만드십니다. 한국에서 205명 봤다고 나와 있는데 개봉을 사실상 안 한 걸로 봐야 되겠죠. 중국에서도 흥행을 실패했던 걸로 확인이 되고, 그러고 나서 긴 시간이 지나 2021년 비와 당신의 이야기로 찾아오셨습니다. 출연 강하늘, 천우희, 특별 출연 강소라라고 하지만 사실상 조연급이죠.
그쵸.
전체 관람가 되겠습니다. 제작 아지트 필름. 지금 녹화하고 있는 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17만 4천 명 관람하셨습니다. 그래서 더 스파이 영화보다는 한 3만 명 정도 더 봐서 지금 시기에는 흥행이 괜찮은 편이나 관람 후 만족도가 조금 떨어지는 걸 봐서 장기 흥행은 쉽지 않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제작사 이름이 아지트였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제작사의 창립 작품이라고 마지막에 캐스트에 뜨더라고요.
네.
그래서 긴 시간 동안 준비해서 또 창립작으로 소개하게 된 영화인데 이따가 잘 이야기를 하겠습니다만 관람 후 평가에 대해서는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것 같습니다.
네.